스테이크 Tenderloin? Tenderloin steak?
Tenderloin?
Yes.
여러분, 홀리입니다. <laughs> 지금 시간 몇 시예요?
2시요.
2시 34분. 그리고 저희는 5시에 일어나야 돼요. 믿기지가 않으시겠지만 이게 제 카메라 가방이에요. 영상팀이 없기 때문에 지금 저는 카메라를 한 대, 두 대, 세 대 이렇게 가져가고요. <laughs> 얘들아, 혹시 괌 가가지고 여행 일정 있니?
가서 짜지.
뭐라고?
나는 택시 드라이버라 가지고 니네 원하는 데 다 가줄게.
현이 J 몇 퍼 나왔지? 3퍼? 그래서 저희는 내일 괌에 가요. 근데 사실 일정 짜는 것까지 하면 3년 걸릴 것 같아가지고 준비물 챙기다가 지금 <laughs> 이 정도로 많이 힘들었거든요. 피들이. 그치?
아, 너무 하루 종일 8시간 동안 짐 쌌어.
아, 그래서 여러분 일단 가볼 거고요. 괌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근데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그냥 이 정도. 돌고래 보고 싶다. 그래? 가자. 이 정도. <laughs>
돌고래 보고 싶어. 파, 파. 그리고 수영하고 싶어. 해, 해.
두동이랑 혜민이랑 현이랑 드디어 괌으로 떠나요.
아빠, 저 괌에서 뭐 사다 줘?
괌에서 뭘 사올 게 뭐 있어.
필요 없어? 그래, 그런 자세 좋아. <laughs> 따란.
그건 이제 몹시 안 좋아해.
레전드를 찍으셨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혹시 레전드를 어떻게 찍으셨는지?
제 와이파이 도시락을 신청했는데 결제창을 넘어가지 않고 그냥 그걸 캡처해서 애들한테 신청했다고 얘기를 했더라고요.
네. 아, 그러셨구나.
네.
그래서 본인에게 지금 욕을 많이 심하게 하셨더라고요.
네, 제가 스스로한테 너무 화가 나가지고 지금 온몸에 땀샘이 다 나오고 지금 촉촉해요 지금. 다시 느꼈어요. 나는 정말 모질하고 부족한 인간이라는 걸 완벽하지 않다.
그래서 인간인 거죠.
그래서 빨리 오길 참 잘했다 생각이 들고, 아, 조금만 참아.
아, 너무 힘들어, 진짜. 아니, 너무 무거워, 카메라.
인생은 그런 거야.
아.
힘들게 사는 거야.
이번 곧 착륙을 한다는데 날씨가 매우 흐려요. 그래서 저는 정말 밝은 날씨에 스노클링을 하고 싶었거든요, 여러분. 근데 스노클링을 할 수 있을지가 정말 어머나미라 어머나. 그럼 이제 저는 착륙을 할 것 같고요. 착륙을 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괌 공항에 도착을 해서 이게 짐을 다 찾은 다음에 렌트카 사장님을 기다리고 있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욕이 한 바가지가 있어요. 왜냐면 여권 사진하고 이 조금 손본 얼굴하고 달라가지고 짐을 몇 번 찍으셨다고요?
얼굴하고 달라가지고 조금 더 손을 옛날에 봤는데 그거는 어떻게 그게 아직도 그럴까요? 근데 제가 민증도 보여줬거든요. 민증이 22살 사진이라 가지고 그건 다 안 믿으시더라고요.
7년 전 사진이에요? 그럼 너가 잘못했네요. 7년 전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일이 있었잖아요.
저 한국 그래서 아무튼 그 한국인 관광님의 도움으로 네, 민증 보시니까 더 모르시겠는데요?
그분이 꾹 빠져나왔어?
이러시길래 네? 제가 이랬어. 그러니까 장난이에요. 이러고 보내줬어.
<laughs> 그래서 화가 지금 많으시잖아요.
화가 지금 좀 많아. 너무 많았어요.
다시는 지금 괌을 안 오신다면서. 아직 저기 나가지도 않으셨거든요.
USA랑 안 맞. 우선 오셨으니까 한번 이동해볼까요, 우리?
아, 오셨어요?
네.
오, 별로 안 더워. 별로 덥네. Sorry. 저희는 이걸 타고 렌트카를 셀토스?
그냥
이 친구는 셀토스의 영혼을 <laughs> 판 친구여가지고.
I love Kia.
First time Guam?
아, first time. Yeah.
Welcome to Guam.
<laughs> Thank you.
K마트다!
그놈의 K마트.
<laughs> P들이 아무 계획 안 세우고 K마트만 있으면 된다면서 괌 티켓을 끊었거든요, 여러분. 근데 저기 엄청 크게 K마트가 있어요. 그러면 저희는 렌트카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보통 마트 cash나 뭐 식당 같은 데는 괜찮.
네. 지금은 다 거의 안 써요.
마트 안에서도요?
본인이 쓰고 싶으면 쓰시고.
혹시 선택이죠. 차를 벗어나실게요.
그러면 혹 그런 중요한 건 여기 안에다가 넣는 건 상관없어요?
그 5시 정도에 오시면 출발하시는 걸로 하시면 되세요.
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요. Hi.
Checking in.
Yes.
Checking in today, checking out in about 5 days. Room number is right over here for 3 adults.
Yeah. 모든 게 순조로워. 정원이 없이 이런 걸 하는 거는 난 정말 정원이가 이 브이로그를 보면 지금 줄줄 울고 있을 거야. 우리 주영이가 다 컸구나.
Elevator right behind the wall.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저희는 지금 호텔 안에 있는 Seafood 레스토랑 and Grill이라는 곳에 왔고 여기 이름은 Fisherman Cove예요.
이거 맛있겠다. Mixed grill 파 있다.
그러니까 소굴찜 코코넛 콩국수 뛰어야겠네.
이것도 맛있겠다. Vanilla clam 파스타.
We have cocktail here.
칵테일.
스테이크.
And steak. Tenderloin. Tenderloin steak.
Tenderloin?
Yes, and porterhouse. Tenderloin is 6 ounce steak.
6 ounce.
Yeah, 6 ounce. Porterhouse is 16, 1 6.
16 pounds?
Ounce. <laughs> Ounce, ounce. <laughs> You got scared.
Sorry.
Porterhouse, 16 ounce, bigger one.
오케이, 오케이.
How many? How many eating?
Oh, for one person, but you can share.
Share.
You can share.
오케이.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We want lobster
You want lobster?
랍스터 샌드위치.
sandwich and steak.
6 ounce, or you want 16 ounce, little bit big?
Yeah. 그럼 bigger 있잖아, bigger.
Bigger, okay.
어.
So bigger and sharing, right?
오케이, 오케이.
크기를 말하는 것 같아.
So one steak and lobster sandwich, one.
Lobster sandwich
Okay.
Yes.
and beer.
And beer you have
Two beer.
Yeah, to be.
Corona.
Thank you.
Thank you.
Ah, you're welcome.
Thank you so much.
And how do you want your steak?
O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No allergy. Allergy.
No allergy.
네.
Thank you.
에너지. No energy 이러는 줄 알고. 야, 근데 우리 수프 같은 것도 안 시키고 이런 거 시키냐?
Do you have the menu?
예.
Yeah, alright.
야, 수프 같은 것도 안 먹고. Thank you.
Thank you.
We want Manila clam chowder to half order and caprese.
So caprese salad 한 개요.
네네네.
네, two clam chowder half.
예.
맞아요?
맞아요.
Thank you.
아, ice 얼음 주신다고 제가 이걸 시켰거든요. 근데 저분이 ice야 이러셔가지고 그러면 맥주가 ice지 뜨거운 건가 이걸 여쭤보고 싶었는데 얼음을 주신 거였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 배고파. 미쳐겠다. 여기 먹태 없냐? 여러분, 이거 제가 스프를 시켰잖아요. Half size로. 근데 이게 half size면 도대체 큰 <laughs> 사이즈는 뭐야, 현아? 먹어봐. 첫 미국 음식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뭐 crouton 자체가 우리나라랑 크기가 다른데? 에휴. 와, 이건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미국 음식 같다.
와, 이게 clam chowder구나. 와, 어디서 수프 먹었다고 해야겠다. 아, 정말 맛있다. 이거 안 시켜서 큰일 날 뻔했어. 뜨뜻해져, 몸이.
너무 좋아.
하나 다음에 또 오자. 그 다음에 카프레제 먹어볼게요. 카프레제. 다 맛있다. 와, 이게 그건가 봐, 새우. 이거 냄새 봐, 미친. 저희가 새우를 시켜놨거든요. 물론 나도 안 먹어봤지만 먹어볼게요. 이거 먹어야 돼. 미친. 아, 너무 맛있다. 야, 빵이 그릴 향 있잖아. 어머.
이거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마늘?
Thank you.
나무. 먹어볼게.
Sorry for the wait.
Thank you. Thank you만 잘하면 돼, 어디 가든. 그럼. 인사만 잘해도 뭐. 그럼, 고마워. 여기 봐봐, 여기 사진 찍자. 들어와, 들어와. 사진 찍기 빨리. 인생 찍어야 돼, 밤에.
그걸 찍는다고?
핸드폰 줘. 그래, 너 들어와.
마가리타 맛있겠다. 마가리타 먹자 우리. 야, 생맥주 있다. 생맥주 있다. 피나콜라타 마가리타 1 and 하이네켄 2. 뭐 현이가 이거 소금이라고 아는 척을 하길래 내가 아니 무슨 소금 이만큼씩 뿌려도 당연히 설탕이겠지 이랬는데 소금이. <laughs> 왜?
야, 너무 짜잖아. 너무 짜. 이거 그냥 먹어봐.
준 이유가 있을 거야.
짜다고. 아우, 짜다 했지. 준 이유는 그냥 예쁘라고. 짰잖아.
야, 몸서리가 터져. 어우, 야. 엄마.
Hello.
엄마 두엉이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왜?
그냥.
헝이야. 구름아. 구름아. 야, 구름이 봐.
나도 보자. 진짜 구름이네, 구름. 몽글몽글 구름 구름. 몽글몽글 구름 구름.
엉이야.
엉이.
아.
엄마 그런데 하나씩 빼고 왔어요.
두 세트라길래 하나씩 빼고 왔어.
아, 지집애들 누가 그럴지 모르니까 그거 다 챙겨서 많이 보낸 건데.
왜 말해? 우리 엄마 올 때까지 얘기한단 말이야.
안 아플게요. 지금 건강해요.
있잖아. 혹시 모르면.
얘기 안 해. 알겠다.
있어서 챙겨서 보낸 건데.
잘 먹을게요, 엄마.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사랑해요. 이 한마디가 정말 좋아요.
현아, 우리는 신라면이나 먹자. 김치 한 입씩만 먹으면 안 돼? 나 죽을 것 같은데.
응, 맞아. 하나씩만 골라봐봐. 검은 색깔 입을까?
네, 나 아무거나 입어 어울려.
뭐라고?
나 아무거나 입어도 어울려. 아무거나 줘.
검은색이
우리 애가 어디 가서 말 저는 애가 아닌데.
<laughs> 야, 근데 난 진짜 한국인인가 봐. 난 진짜 안 되겠어. 그리고 괌이면 이 맥주를 꼭 먹어야 된대, 얘들아.
아니, 다른 거 입고 있다, 이따가.
듣고 있나요? 먹어볼게. Let's go. 나도 줘.
맹교네?
Mango and 코코넛 맞나? 근데 코코넛 얘기 안 해. 망고 얘기만 해. 코코넛 water로 만든 거 같지 않아?
어. 김치 먹으면 안 될까?
맛있는데 근데 현아?
난 별로.
Really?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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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하나 가위바위보에서 물 끓이기 하자. 가위바위보.
근데 너무 축축한데?
샘세판. 가위바위보.
싫어. 샘세판은 없어.
혜민아, 너는 가위바위보 안 해? 물 끓이기.
뭐 그럼 끓여도 되잖아.
진짜 끓여.
짜증나.
이게 바로 고국의 향기야.
향수로 만들어야 돼.
라면 몇 개야? 하나야?
3개.
한.
어?
2개.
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나 안 먹어.
2개.
하나. 한 젓가락만.
거짓말 치지 마 진짜.
알았어, 두 개, 두 개 해.
맨날 네 한 젓가락 먹는다는 거 국물까지 다 먹잖아.
Where is fruit?
<laughs> 프루트레.
프루트루트 프루트루트. 몇 시였는지 알아보고 오는 사람.
얼러버거?
내 머리 말리기 귀찮아서 안 가고 싶어.
니 지금 감았잖아.
내일 아침에 또 감으면 또 말리고 또 머리 부시시하고 또 그럼 고데기하고 그럼 또 고데기 또 하고 그러면 시간이 다 가잖아. 내일 게임마트도 가야 되는데 시간 없어.
게임아트.
쩐다에서 또 따져.
어?
언제 먹어?
Right now. 국물이 3분의 1밖에 안 남는데.
매워 신라면인지 장난하냐?
고향으로. 김치라면.
나도 쪽.
들이마셔. 밑에 김치가 있으니까 한 번에 털어서 소주 먹듯이. 햇반 없냐?
하나 다 먹고 주냐? 하나 이제 새로 끓여 이거.
근데 좀 아까 끓였으면 됐다.
그러니까 얘가 성보가 이래. 성보가.
심보야.
성보.
성보가 뭐야?
마스크팩. 오늘은 콜라겐 마스크팩을 할 거야. 이거는 진짜 제가 올리브영에서 8박스 샀어.
응.
이게 쩔어. 이게 쩌네. 40분 붙여. 그럼 이게 투명해져.
이게 그거야?
어, 그거 맨날 내가 하는 거. 주라고. 네 충전기 뭔지 아냐 니가?
알지.
야, 진짜 안 해, 백시야 충전기를.
터질 뻔했는데 이 대가리 날아간다.
홀리 대가리 지켜.
볼대지, 볼대지. 볼대지. <laughs> 이게 아닌데.
돼지!
홀리 대가리지.
돼지! 헐돼지! 우리 엄마가 보고 싶은데!
그럼 겨드랑이에 땀 차는. 줄임말을 쓰지 말아야 해.
말랑 완전 야들야들 오지제.
40분.
개 시원하지 근데.
젤리 같아. 우와.
근데 이거 말고 신상팩이 모공팩이거든? 근데 그게 더 시원하긴 한데 근데 그거는 쿨한 시원함 있잖아. 근데 이거는 비타야. 비타민.
그런 냄새나.
얘가 지금 약간 흘러. 막 붙였을 때는 밑으로 중력이 있잖아. 근데 이제 누워가지고 한 5분만 있으면 이제 얼굴 쩍 붙는데. 그래서 니 중바 때 줘라. 괜찮다. 니 눈알 두 개 어디 있었노?
눈알?
눈알 두 개 있을 텐데 여기 눈알 있는 거 여기 있잖아. 이 떡국 있죠 여러분? 이거 떡국. 떡국 버리면 안 됩니다. 여기.
어디에? 오.
여기 이렇게 막아야 돼. 봐봐. 이렇게. 알겠지?
턱주가리 같은 붙여드릴게요. 누워있으면 이게 착 붙는데요.
야, 근데 그거 하고 다음날 아침에 피부를 느껴봐.
어, 인정.
알았지? 왜냐면 너네가 이제 좀 나이가 들어가지고 콜라겐이 적적 먹을 거거든.
근데 이거 되게 일반 팩이랑 느낌이 너무 다른데?
만져봐, 혜문아, 손으로.
느낌이
이게 스며들면 좀 바뀌어? 그런 건 없어?
투명해져.
아, 진짜? 이 불투명한 거에서?
응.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I love it. Yes.
영양 중요하지.
오늘은 사실 햇빛에서 활동을 별로 안 하고 괌이 저희 나라보다 시원하더라고요, 오늘은. 그래서 내일은 저희가 본격적으로 바다에서 놀 거기 때문에 그거를 하고 나서 무공팩으로 관리를 하면 더더더더더더 좋을 것 같아요. 시뻘개질까 봐 무섭긴 하지만. 저는 지금 홀동에게 <laughs> 영상을 보내기 위하여 왜 노트북을 가져오냐고 진짜 무거워 죽는 줄 알았어요. 영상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잘 보내질지? 그리고 리뷰에서 내가 녹음 안 한 부분도 있어서 그거 녹음도 해서 보내줘야 되고 할 게 상당히 많다는 점. 자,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데이지크 듀시 <laughs> 팩 때문에 7가지 색상을 모두 발라보았어요. 웜 톤부터 쿨 톤. 또 다른 리뷰로 또 만나요. 안녕.